안녕하세요, 호칸입니다. 오늘은 좀 아침 일찍부터 영상 촬영하고 있는데요. 제일 먼저 판매 아이템을 먼저 영상 촬영하려고 지금 하고 있고요. 일단 제일 먼저 이 접속을 하셨으면 이 패스를 가서 이 시즌, 시즌 패스를 먼저 구매를 하셔야 된다는 거 일단 잊지 말고 바로 구매를 하시고, 그 다음에 이제 판매 아이템을 보면 뭐 싹 갈렸으니까 엄청나게 많이 추가가 되었는데, 일단 패키지에서 나와 있는 거는 이제 에피소드 특별 패키지 해서 뭐 각 코인 십오만 개씩 주고 뭐 수호석 세 개 주고 뭐 제작 티켓을 주는데, 요번에 최상급 성물 카드가 나와가지고 이제 이걸로 최상급 성물을 제작할 수 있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서, 뭐 최상급 성물 빼고는 이거는 쓰레기 패키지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뭐 코인은 뭐 다른 데서 받을 때 되게 많으니까 일단 에피소드 팩은 항상 그렇듯이 안 좋은 거 나왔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클래스 체인지 지원 상자 해서 나온 게 뭐 스톤 스물두 개를 주고, 그 다음에 명코 열다섯 개를 주고, 뭐 스킬팩 다섯 개, 그 다음에 코인 선택 상자 두 개인데, 요 코인 선택 상자가 오십만 개까지 나오는 게 아니라 십만 개 고정으로 그냥 선택 하나만 할 수 있는 거 이렇게 나왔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이것도 매주 살 수 있는 거니까 뭐 느긋하게 구매를 하셔도 되는데, 이것도 살짝 사다가 사다가 부족해서 사시는 분만 사셔야 될 것 같다, 같다고 저는 일단 생각을 하고 있고, 그 이유는 그 바로 옆에 있는 연금술사의 교역품 해서 저번에도 나왔었는데 똑같이 스톤 스물두 개를 주고 뭐 클래스 체인지 때만 쓸 거다라고 하면 스톤 개수는 똑같은데 가격은 반값이니까 뭐 스톤 개수로 따지면 이쪽을 사는 게 낫고, 음, 나머지 오천 엔으로 이제 명예 코인이랑 스킬팩을 가져가는 건데, 음, 어떻게 보면 오천 엔이면 이천 다이아인데 이천 다이아 열다섯 개 가져가는 거라서 뭐 그렇게 혜자는 아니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 다음에 이제 판도라의 귀중한 상자라고 해서 이거는 그냥 다이아 주는 패키지니까 컬렉션 조각 필요하신 분들은 이거 사서 뭐 다이아랑 컬렉션 조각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계랭의 신성한 상자라고 해서 나왔는데 이거는 뭐 최상급 팩 나왔으니까 최상급 팩을 팔아 먹어야 되는 거라서 뭐 옛날에 상급을 많이 줬었는데 상급의 개수를 조금씩 줄이면서 이제 최상급을 넣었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으니까 이거는 뭐 성물 뽑기 하실 분만 사는 건데 유일 성물 나와서 뭐 과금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사지 않을까 일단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하피의 지원 상자라고 해서 나온 게 뭐 항상 나오던 거 뭐 코인 상자 이만 개 딱 주고 하피의 증표로 이제 이것저것 제작을 할 수 있는데 제작 개수가 몇 가지 있으니까 일단 하나 가지고는 신비팩을 만들고 그 다음에 하나 더하기 이제 상급 가루 이천 개 가지고 드다 제작 육백 개를 가져가시고 두 개 가지고 최상급 팩 만들 수 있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성물도 똑같이 제작 가능하니까 그래도 요거는 괜찮게 나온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오렌성 상인의 교역품 해서 나온 게 요게 뭐 저번에도 나왔던 오천육백 엔 이천 다이아 값으로 코인 이십 개, 그러니까는 천 다이아에 열 개라서 어떻게 보면 해자 코인 패키지라고 할 수 있는 패키지가 나왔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판도라의 안정 지원 상자 해서 이거 같은 경우는 뭐 오백 엔 밖에 안 하는데 이거 판도라의 포션 이거 만들려면 사천 다이아가 필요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뭐 모든 계정에 꼭 이거 하나 정도는 사놔야 되는 패키지니까 없으신 분들은 사시면 되고, 이 오백 다이아 값어치 다이아는 공짜로 줘, 주기 때문에 뭐 다이아 이백 다이아 충전한다 치고 뭐 희귀 세 장 가져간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그 다음엔 아직 남아있던 거니까 일단 넘어가는데, 요 기란성 상인의 두루마리 상자는 원래 유월 십일일까지 판매였는데 원래 유월 십일일 날 삭제였는데 유월 십팔일까지로 연장을 했다고 공지는 떴는데 상품 상세는 아직 안 바뀌어 있네요. 그래서 판매 기간은 유월 사일로 변경이 없는데 뭐 사용 기간이 일주일 더 늘어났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, 어떻게 보면 지금 내용을 다시 보니까 요거, 요거 삭제 기간이 유월 십팔일로 되고, 요 상자 삭제 기간은 유월 십일일 그대로니까 뭐 유월 사일까지 사서 십일일까지 까고 십팔일까지 써라 라고 하는 거니까 이거 주의하셔서 구매하셔야 될 것 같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 다음에 이벤트 탭으로 들어가면 뭐 에피소드 특별 제작 증서 상자가 또 나왔는데, 뭐 증서 하나만 딱 주고 천 다이아를 팔아먹는데, 에피소드 증서 가지고 구매 가능한, 제작 가능한 게 에피소드 스톤 보급 상자라고 해서 이거 두 개 사면 이제 스톤 삼십 개 가져갈 수 있고, 뭐 코인도 살짝 주는 형식이고, 그 다음에 이제 장비 패키지 선택 상자 열 개, 아니면 성장 지원 패키지 이런 식으로 제작이 가능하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는데, 뭐 이거 가지고 이제 팔십 성패 여기 들어가 있으니까 뭐 팔십 성패 하시는 분들은 천 다이아로 가능하다. 장비 패키지도 요거 가지고 이제 액세서리 종류별로 제작이 가능한데, 여기에 catalyst 하나 들어가 있으니까 뭐 catalyst를 생으로 사는 것보다는 싸게 뭐 천 다이아 가지고 catalyst 열 개 가져가실 수 있는 거니까 뭐 살짝 쌀 수도 있겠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명예코인 지원 상자라고 해서 나온 게 뭐 이것도 천 다이아에 명예코인 상자 열 개 가져가는 거니까 뭐 클체 하실 때 사서 명코 충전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어제까지 오백 다이아짜리 팔고 있었는데 그 똑같은 오백 다이아짜리가 또 나와서 뭐 새로 살 수 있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성물 보너스 패키지 요거 같은 경우는 아까 최상급 팩 만들 수 있는 티켓 다섯 개, 이거 왜 티켓으로 주는지 모르겠는데 뭐 이 티켓 가지고 제작할 수 있는 게 이거 하나밖에 없으면서 뭐 제작을 시키고 싶은 건지 그냥 꽁으로 주기, 주고 싶지 않은 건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최상급 팩이랑 뭐 합성 포인트 다섯 개 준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은데, 뭐 삼천 다이아니까 조금 비싸고 매월 구매 가능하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신비한 음, 일단 신비한 하늘섬이라고 해서 제가 말씀드렸던 입장권을 오만 아데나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 육십팔 렙부터 칠십사 렙까지 구매가 가능하지만 이거 한 번밖에 구매가 안 되고, 그 다음에 이거 입장 티켓은 창고 이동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냥 뭐 계정당 하나만, 한 캐릭만 딱 혜택을 볼 수 있고, 딱 열 장 들어가 있으니까 열 번 입장밖에 못하니까 이거 입장해서 뭐 레벨 다 찍을 때까지 안 나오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일단 생각을 하는데, 아마 이거 일곱 시간 되지도 않, 되기도 전에 육십사, 칠십사 렙 찍을 수 있을 테니까 뭐 리세 하시는 분들은 이거 꼭 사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뭐 저 같은 경우는 보조 계정 이거 사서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육 주년 코인 패키지가 이렇게 폭탄으로 떨어졌는데, 이거 같은 경우는 다 똑같은 구성품이긴 한데 이 코인 상자 하나에 들어가 있는 게 이제 칠십만 개부터 삼백만 개까지 받을 수 있는 거고, 뭐 운 좋으면 삼백만 개 나오지만 뭐 그냥 칠십만 개 주는 패키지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되는데, 칠십만 개에 삼천오백 엔 똑같이 이것도 다 칠십만 개씩 칠십만 개에서 삼백만 개까지 받을 수 있는 거니까 음, 사고 싶은 사람만 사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요번에 클체가 할인을 한다고 해서 어 그러면은 이제 스톤이 다시 스물두 개를 판매를 하는 줄 알았는데 삼십 개 판매를 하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요 팩을 두 개를 사면 육십육 팩, 네 개를 사면은 백이십 팩 되는데 팔천 다이아에 백이십 팩을 가져가지만 이거 두 개 사도 팔십팔 개이기 때문에 원래 이 삼천 다이아짜리를 사서 클체 재료로 쓰는 게 정석인데, 일단 위에 있는 거를 먼저 사서 스톤을 꽉꽉 채운 다음에 그래도 부족한 거를 사시거나, 근데 이것도 사실 필요도 없이 어차피 다이아도 부족하실 테니까 요거 연금술사의 교육품 사서 다이아랑 스톤 동시에 충전하면서 구매를 하시거나, 뭐 그래도 부족하다 그러면 이제 역시 요걸 사던가 아니면 이 에피소드 패키지, 에피소드 증표 요거 가지고 요거 전투 스톤 보급 상자 요 두 개씩 들어가니까 이 똑같은 이천 다이아에 삼십 개 주는 거고, 아마 거의 구성품 이거랑 비슷할 거니까 이 삼천 다이아짜리는 사지 말고 나머지로 다 해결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일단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그 다음에 이제 오늘부터 저번 주부터 판매했던 육백 아데나짜리 요거 오픈 가능하니까 오픈해서 뭐 일단 슬레이브의 듀얼 블레이드를 가져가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일본 변신 카드 가져가시고, 뭐 여기 안에도 이거 세 개밖에 안 들어가 있었는데 뭐 골라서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, 근데 아이템 복구랑 뭐 스킬 합성 지금 바로 가능하니까 뭐 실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픈하는 거는 저, 제가 오픈하는 거는 이따가 하도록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아덴 성패라고 하는 이 스페셜 티켓이 이백 아데나에 나왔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은데, 이거 제작하실 때 주의하실 점이, 요 분홍색은 핑크색이라고, 핑크색인가 분홍색인가, 요거는 이제 보급 상자라고 해서 성패 안 들어가 있는 거니까 성패 안 하고 본캐에서 다 받으실 분들은 요거, 그 다음에 성패 하실 분들은 요 성장 지원 상자인데, 요 성장 지원 상자에서 받는 요 아덴 기사단 장비들, 요 아덴 기사단 장비들을 이제 강화를 해서 기사단 세트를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 이거 받아가지고 강화해서 가져가셔도 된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되는데, 이것 같은 경우 일단 본캐에서 이거 받아서 까도 되니까 그 대신 이제 성장 물약이라든지 뭐 이것저것 버려야 되는 게 좀 많은데, 뭐 본캐에서 그냥 깐 다음에 바로 본캐에서 깐 다음에 바로 여기 와서 제작해 버리시면 돼서, 이게 기존 캐릭 칠십오 레벨 이상인 상태에서도 이게 제작이 가능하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, 제가 이거 말씀드릴 때 캐릭 잘 선택해야 될, 될 거다라고 했는데 그래서 선택 상자로 주네요. 다행히. 그래서 이거 깔 때 창고 이동 되니까 깔 때 요 상자를 까는 직업에 맞춰서 기사단 무기가 나온다고 하니까 뭐 필요하신 캐릭에 맞춰서 까시면 되지 않을까. 이제 렙업하는 캐릭이랑 그 다음에 까는 캐릭이랑 변경해서 가능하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저 같은 경우는 성패해서 요거 네 개 정도, 요 다섯 개 전부 다 일단 제작은 할 것 같고요. 뭐 하실 분들이나 안 하실 분들이라도 그 성장 지원 상자를 받아서 제작이 가능하니까 뭐 성패 하실 시간 없으면 꼭 뭐 기사단 세트 그냥 공짜로 가져간다 라고 생각하시고 받으시면 되지 않을까. 뭐 그 대신 이제 성장 상자를 선택을 했을 때 문제, 문제점은 이제 뭐 수호석이라든지 원래 부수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게 몇 가지 있는데 그거 못 가져가니까 일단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지금 제가 막 성장 지원 상자를 해도 된다고 막 말씀은 드리긴 했는데 가끔 이거 성, 상자를 까려면은 레벨 제한 걸려있고 막 그런 경우가 있으니까 이따가 제가 한번 제작을 해보고 다음 영상에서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클체가 나왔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, 클체의 뭐 재료라든지 내용 같은지 금액이라든지 그런 거는 또 이따가 영상으로 정리해서 올려드리도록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캐릭터 생성 횟수 제한은 이거는 이거는 저번 주부터 팔고 있던 거니까 넘어가고, 뭐 똑같이 성장 스톤 보급 상자도 판매가 새로 시작이 되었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, 이 정도 판매 아이템인데 이제 <clears throat> 오늘부터 스킬 북도 판매를 하니까 뭐 스킬 북 사실 분들은 꼭 사셔서 뭐 신화 도전을 하신다든가 빵꾸 메꾸신다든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이렇게 해서 오늘 판매 시작되는 아이템 영상 마치고요. 이제 업데이트 내용이랑 클래스 체인지 내용 해서 또 다시 정리해서 이따 저녁 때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호칸이었습니다.